사실 추가로 글을 더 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첫 번째 글을 쓰고 난 후 열흘 정도가 지난 것 같네요. 당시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며 깊이 공감하고 위로해주시는 감사한 분들도 많았지만 남편이 계곡에서 죽인 살인마와 같이 살았다면 둘이 참 잘 맞았을 거라는 댓글을 보고 마음이 정말 많이 아팠습니다. 제 글이 이곳저곳에 많이 퍼진 것 같던데 인별에서 퍼간 제 글을 작은 애가 본 것 같았습니다. 저한테 이런 글을 읽게 되었는데 엄마가 적은 거냐고 물어왔거든요. 해서 그냥 맞다고 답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상황을 어떻게 얘기해 줄지 고민이 많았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아이에게 먼저 물었습니다. 만일 엄마랑 아빠가 이혼하면 넌 어떨 것 같냐고요. 사실 이혼을 해도 되는지 먼저 묻고 싶었지만 작은 아이가 큰애보다 아빠에게 쌓인 감정이 많았기에 당연히 무조건 이혼하라고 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의외로 작은 애는 본인은 이혼을 하든 말든 상관없으니 엄마가 하고 싶은 대로 알아서 하라 그러더군요. 다만 나중에 아빠를 모시거나 하면서 자식 노릇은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가족들을 먹여 살리느라 아픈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평생 몸을 망치면서 생긴 문제들이기에 떠안고 싶지 않답니다. 거기에 더해 지금까지 아빠가 해주신 일들은 자녀를 키움에 있어 부모로서의 의무이니 본인은 그냥 마음에 묻어두고 싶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제 고등학생 일 학년인 아이가 그런 얘기까지 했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 제 결심이 더욱 굳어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작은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고 난 후 큰아이와 둘이 카페에 가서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혼은 꼭 했으면 좋겠고 아빠랑 같이 살고 싶지 않대요. 그리고 본인 꿈이 집에서 티비를 보며 편하게 치킨과 피자를 시켜 먹는 건데 이제는 할 수 있겠다며 웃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괜히 눈물이 나 한참을 훌쩍였습니다. 맞벌이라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학원에 뺑뺑이를 돌려 안 그래도 집에 잘 못 오는데 아빠 때문에 남들은 집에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배달음식 한 번을 못 먹었으니 그럴만하다 싶었습니다. 라면도 제가 집에서 절대 못 먹게 해서 한창 집에서 이것저것 먹고 싶을 나이인데 얼마나 서러웠겠나요. 저와 대화를 끝내고 난 후 남편과도 애들이 잘 얘기했다 하는데 굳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묻진 않았습니다.
애들이 저보다 더 의젓하게 모두에게 최선이 될 선택을 해주었고 저는 그에 따르려고 합니다. 아마 거의 처음으로 애들이 우선되었던 것 같은데 하필 그게 또 부모의 이혼 같은 거라 자꾸만 미안해지네요. 그래서인지 아이들에게 자꾸 사과를 하게 되고 하면 할수록 더 미안해져 지금은 애들이 그만하면 됐다고 할 정도입니다. 사실 남편이 마음대로 살고 싶다고 말한 후 이틀 정도 뒤 콜라를 사서 냉장고에 넣어놨더라고요. 제로이긴 하지만 어이가 없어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 뒤로 매일같이 꾸준히 하루 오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제로 슈거 액상가당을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웃기지도 않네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희 부부가 사귈 당시부터 양가 부모님이 안 계셨기에 둘 다 빠르게 가정을 이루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을 이른 나이에 하게 되었죠. 아이들도 연년생으로 빨리 낳았던 터라 서로가 서로에게 여러 감정을 느낄 시간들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장점도 단점도 잘 몰랐었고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면서 맨땅에 헤딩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네요. 없이 시작해도 아이들은 풍족하게 기르자는 마음으로 정말 많이 고생했었습니다. 남편은 지금 직급에 아무도 안 하는 토요일 공휴일 출근을 십팔 년간 계속해서 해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야근을 하면 그나마 부담이 줄어드는데도 본인과 아이들을 챙겨주느라 고생하니 일이라도 줄이라며 남편이 쭉 배려를 해줬습니다. 덕분에 저는 야근을 해본 적이 거의 없었네요. 아무튼 이젠 충분히 남편의 단점을 알고 느꼈고 경험했습니다. 동시에 장점들도 깊게 와닿아서 열흘이라는 시간이 참 소중했어요. 그런데 저는 앞으로 가까운 누군가의 아픔을 계속 지켜보며 제 자신을 갉아넣을 자신이 없습니다. 그날 아침에 제게 했던 말들이 너무 비수처럼 꽂혀있고 아이들의 희생을 제 희생으로 덮어 씌우면서 애써 무시하기도 너무 미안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해서 서로 대화를 나눈 끝에 이혼하기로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공감해주시고 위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디 아프지 마시고 젊을 때 건강을 챙겨가며 아프지 않게 잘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냥 가족이고 나발이고 나 하고 싶은 대로 막 살다가 죽을 테니 신경 끄라는 사람이랑 이혼하는 건 그나마 사랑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옆에서 그 꼴 보며 같이 살기 괴로우니 빨리 뒤지라고 제로도 일반 콜라로 바꿔치기 하고 피자 햄버거 처먹이면서 보험금을 노릴 테니까요. 두 번째, 몸관리 없이 온갖 병을 달고 살며 독단 독선적이라 평생을 가족에게 고통을 주던 제 지인의 아버지. 지인의 어머니가 팔십이 넘으실 때 흉기를 앞에 두고 내가 지금이라도 이혼해서 하루라도 마음 편히 살다 죽거나 이혼을 끝까지 반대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죽겠다 하셔서 이혼시켜드렸대요. 그동안 아버지는 어머니의 보살핌으로 명을 이어온 거나 다름없었죠. 그러니 이혼 후에는 요양원으로 들어가셨고 아내와 자식들 그 누구도 찾아가지 않아 혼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고통스러운 세월이라 요양원 먼발치에서만 바라보다가 장례를 치러드렸다네요. 듣기만 해도 고통이 느껴지더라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다가 그냥 죽겠다는 분이 무슨 가족이 있겠나요? 다 떠나줘야죠. 세 번째, 애들을 참 똑부러지게 잘 키우셨네요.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속으로 삼키고 다졌을까 생각하면 짠하기도 하지만 남편도 식습관 외에는 성실한 분이셨던 것 같고요. 근데 이성보다 식욕이 앞섰나 봅니다. 안타깝지만 스스로 손을 내밀지 못하고 뿌리치는 사람을 구할 방법은 없어요. 이건 하늘도 못 구한다 했습니다. 앞으로 든든한 자식들과 서로 의지하며 잘 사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그 정도면 젊은 나이인데 어떻게 건강에 대한 의지가 저렇게 없을 수가 있는지 솔직히 좀 한심합니다. 결국엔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갤갤거리면서 살겠다는 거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다는 게 오히려 잘 된 건지도 모릅니다. 괜히 옆에서 챙겨주다가 너 때문에 잘못됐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냥 지금 이혼하는 게 낫습니다. 다섯 번째, 청승 그만 떨고 애들을 위해서 빨리 이혼하세요. 질질 끌어봐야 당뇨맨 하나 두고 쓴이와 애들 이렇게 셋이 폭탄 돌리기가 될 겁니다. 이미 애들 의사도 충분히 들었으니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 제로콜라 마셔대며 데미지를 키우고 있는 당뇨맨과는 빠른 손절을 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